어제 내린 비로 습도가 높아진 가운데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오늘 아침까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아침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하지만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가운데 기온도 점차 내려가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 지역에는 안개나 박무가 끼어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오늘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내륙 지역에서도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낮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삼 도, 강릉 십 도, 부산 십삼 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낮은 기온이지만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와 서해 남부와 중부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최고 삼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특히 늦은 오후에 북서지방부터 눈 또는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이 비 또는 눈은 늦은 밤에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번 눈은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많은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